안녕하세요. 팰리세이드 ambient EL 와이어 필름이 왔습니다. 이것은 요즘 유행하는 광 LED 방식은 아니고요. 그 광 LED 방식하고 요 EL 와이어 방식하고는 장단점이 있습니다. 광 LED 방식은 인버터가 없어서 그 고주파음이 안 나는 대신에 그 광섬유 그 재질을 가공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문짝 특성. 근데 보시다시피 EL 필름은 가볍고 얇고 얇아서 원하는 위치에 쉽게 요 양면 테이프 방식인데요. 부착이 가능하고요. 커넥터 형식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참고로 이 제품은 인터넷에서 흔하게 구입할 수 있는 중국산 저가 인버터를 쓴 게 아니라 국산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요 EL 방식의 그 최고 핵심 인버터인데요. 요 정전압 회로를 적용했다고 합니다. 제조 판매자 말이. 그래서 국내 전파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믿을 수 있겠죠? <laughs> 가격은 좀 되네요. 요게 구성품이고요. 뭐 이제 설치는 뭐 대략 문짝, 팰리세이드 문짝 4개를 할 거니까 문짝에다가 그 원하는 위치에다 이 엠비언트 필름을 설치를 하고, 그 다음에 이 인버터 전원만 연결해주면, 미등 전원에다 연결해주면 작동됩니다. 작업해 볼게요. 장착 전에 점등 테스트를 해봅니다. 점등 테스트 기스 이런 식으로 불 꺼볼게요. 네, 잘 보이네요. 잘 들어옵니다. 준비물입니다. 헤라, 배선 테스터기, 절연 테이프, 전동 드라이버, 헤드랜턴, 테이프, 그리고 자재. 이거는 동승석 power window 커넥터인데, 이렇게 보면은 여기 1번 green에 오렌지, 요게 미등 마이너스, red에 오렌지, 미등 플러스입니다.
예, 인버터 모듈은 요 스펀지를 파서 꽉 끼게 넣어놨습니다. 이게 잡소리 없겠죠? 네. 네, 설치를 마쳤고요. 일단 테스트 영상입니다. 미등 한번 켜볼게요. 미등 on. 저 보세요. 예, 잘 들어옵니다. EL이 확실히, 아참, 저 조수석 쪽은 지금 구입한 국산 전파 인증받은 EL이고요. 센터에 한 거는 중국산 저가 인버터를 사용한 EL인데, 이 중국산 저가 EL은 고주파음이 나서 제가 나름대로 방음 처리를 했는데, 저 조수석 저 전파 인증 받은 거 국산은 뭐 따로 방음 처리 안 해, 고주파 소리 방음 처리 안 해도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. 껐다 켜볼게요. 껐다가 켰다가 이제 문짝 하나 맞췄는데 나머지도 <laughs> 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건 뒷문인데요. 배선 집어넣기에 여기 풀릅니다. 볼트를. 아까 첫 번째는 저 앞쪽으로 보이게 작업했었고요. 지금 현재 상태는 뒤쪽으로 다시 아예 안 보입니다. 근데 요 방식은 미등온, 말 그대로 아까보다 광량이 좀 적어요. 말 그대로 무드등입니다. 근데 장점은 아까처럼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. 두 가지 방식으로 작업할 수 있으니까 편한 방식으로 하세요.